안녕하십니까, 대개수 대백과 대사전의 대개수입니다. 이번에는 상당히 고가의 커스텀 수냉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 들어가는 부품부터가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부품 소개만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가장 중요한 부품인 CPU는 인텔의 8700K bulk 제품을 준비를 했고요. 아직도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정품 박스 제품은 아직도 가격이 좀 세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얘를 테스트를 해보고 온도가 별로 좋지 않을 경우에는 뚜껑을 딸 생각이기 때문에, 뚜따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bulk 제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보드는 인텔의 8700K CPU의 overclock을 최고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에이수스의 ROG 맥시무스 10 히어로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상위 기종에 속하기도 했지만 거기다가 특별히 water block 중에서 monoblock이 전용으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선택을 했거든요. Monoblock이 뭐냐면은 CPU랑 그리고 메인보드 전원부까지 동시에 cooling을 해주는 그런 water block을 monoblock이라고 합니다. 제가 8700K 시스템을 조립을 해보니까 overclock을 많이 했을 경우에 전원부 온도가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monoblock이 존재하는 ROG 맥시무스 10 히어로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메모리는 8기가짜리 삼성 8기가짜리 4개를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삼성 램이 이쁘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이미 그 브라보텍에서 나오는 트레저 스톤마일 방열판을 장착을 했어요. 빨간색하고 검은색으로 이루어진 트레저 방열판을 장착을 했고요. 이 시스템을 의뢰하신 분께서 검은색과 빨간색의 색 조합을 원하셨기 때문에 트레저 방열판을 장착을 했는데 색깔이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지금 의뢰하신 분께서 이미 사용하고 계신 제품이라 여기에 아직 제품이 도착을 하지를 않았는데, 그래픽카드는 에이수스의 ROG 스트릭스 1080 Ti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역시 water block을 준비를 해가지고 걔도 커스텀 수냉을 할 생각이고요. 당연히 water block이 있는 제품인 거를 확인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만약에 water block이 없는 그래픽카드였으면 아마 그래픽카드를 다른 걸로 교체를 하느라고 좀 번거로울 뻔했는데 다행히도 스트릭스용 제품의 water block이 국내에서 쉽게 구할 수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power supply는 의뢰자께서 델타 power supply를 한번 써보고 싶다고 꼭 하셔가지고 델타사의 850W AT 플러스 플래티넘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가격이 상당히 나가는 제품이지만 확실히 좀 인지도가 있는 델타의 제품으로 강력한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동작을 시켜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SSD는 의뢰하신 분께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아직 저한테 도착을 안 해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삼성의 960 에보 512GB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원래는 기존에 쓰시던 SSD를 다시 쓰신다고 하셨다가 제가 살살 꼬셔가지고 삼성의 960 EVO 제품을 구입을 했고요. 사실 960 프로라는 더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가격 차이에 비해서 사실 실제 사용할 때의 성능 체감은 그렇게 안 나기 때문에 960 EVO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케이스는 커스텀 수랭을 하기에 괜찮은 케이스 중에서 리안리사의 PC 511 WGX 제품을 선택을 했거든요. WGX 제품은 이 ROG, 에이수스의 ROG랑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나온 제품으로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실 텐데 이 앞부분에 멋있게 문양이 조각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워터 쿨링을 위해서 측면에 라디에이터를 부착하기 쉽도록 새로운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라디에이터를 3열 제품을 옆으로 하나 그리고 위에 하나 해가지고 총 6열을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를 또 요새 유행하듯이 이렇게 세로로 장착할 수 있는 브라켓도 511 기본 모델에서는 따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 WGX 모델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가 이 측면 챔버에 따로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게 그 내부를 꾸밀 수가 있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앞쪽에 강화유리랑 이 측면의 강화유리도 상당히 멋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일반 PC 부품을 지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커스텀 수랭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스텀 수랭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떤 부품이 들어가는지 궁금하실 텐데 한번 제가 이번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스텀 수랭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품 중에 하나인 이 펌프는 EK사의 X레즈 140 레보 D5 PWM, 이름이 참 기네요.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하나씩 설명을 할게요. 제가 이렇게 생긴 펌프와 물통의 일체형으로 생긴 제품인데 이 아래쪽에 D5 펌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PWM으로 제어를 해서 펌프 속도를 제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통 사이즈가 140이라서 모델명에 140이라는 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사실 이 케이스에 비해서 물통이 좀 작기 때문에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지만 물통 body를 제가 따로 구입을 해서 얘를 확장을 할 생각입니다. 자, 가장 널리 쓰이는 펌프로는 여기 지금 보이는 D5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DDC 제품이 있는데 D5 제품이 보통 DDC에 비해서는 유량이 더 많고 대신에 DDC는 압력이 더 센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D5는 DDC에 비해서 크기가 큰 대신에 좀 더 소음이나 이런 면에서는 더 유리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넉넉한 크기의 케이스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충분히 강력한 파워를 가진 D5 펌프를 선택을 했습니다.
펌프가 하는 일은 당연히 그 냉각수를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물통이 하는 일은, 물통은 사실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닌데 거의 대부분 사용을 하신다고 보면 되는데, 왜냐면은 물통이 있어야지만 이 수로에다가 냉각수를 채우기가 쉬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통을 반드시 사용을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통이 있어야지만 여기에 공기가 모이고, 공기가 모인 거를 보고 다시 냉각수를 채우고 하기가 상당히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통과 펌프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물통 자체에 RGB 조명이 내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 냉각수를 예쁘게 반짝반짝하게 빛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물통, 펌프 물통 콤보를 보여드렸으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액세서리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물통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이 물통 body를 별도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 건 이런 작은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이 물통 body를 따로 구매를 해가지고 얘를 더 크게, 이 케이스 크기에 맞게 좀 크게 멋있게 간지나게 <laughs> 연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물통을 케이스에 장착할 때 사용할 이 브라켓이 있거든요. 이 브라켓은 이거는 120mm 팬에다가 이 물통을 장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브라켓이에요. 그래가지고 측면 라디에이터의 맨 아래쪽 팬 위에다가 얘를 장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얘 모양은 별로 뭐 특별하게 생기진 않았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120mm 팬 위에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여기에 펌프를 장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펌프에서 흐르는 냉각수가 CPU랑 메인보드의 그 전원부를 식혀준다고 하였죠. 전원부와 CPU를 식혀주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water block인데요. 이번에 사용한 막시무스 X 히어로 보드와 딱 맞는 monoblock인 EKFB ASUS M9H monoblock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자, monoblock이라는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뒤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CPU가 장착되는 부분하고 이렇게 전원부랑 맞닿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전원부와 CPU를 동시에 수랭을 해줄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냉각수가 들어가는 구멍하고 나가는 구멍이 있죠. 이렇게 두 포트에다가 여기다가 피팅을 연결을 해가지고 물이 들어올 수 있는 수로를 연결을 해주게 됩니다. 이게 메인보드 전원부와 CPU를 동시에 식혀줄 수 있는 monoblock이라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스텀 수냉에서 CPU만 식혀주는 게 아니고 GPU까지 같이 수랭을 해주면은 더욱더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이번에 사용할 ASUS ROG Strix 제품에 맞는 그래픽카드 water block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제품이 베로우사의 스트릭스 전용 1080ti 스트릭스 전용 water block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monoblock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이 아래쪽에는 GPU의 코어하고 그 다음에 GPU의 전원부 그리고 램들을 이렇게 식혀줄 수 있게 이렇게 블럭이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렇게 냉각수가 들어갈 수 있도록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안으로 냉각수가 흐르면서 GPU와 GPU 전원부에서 발생되는 열을 식혀주게 됩니다. 자, 이게 GPU 블럭이었고요. 베로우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RGB 달려 있어 가지고 조명을 멋있게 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냉각수가 이렇게 water block을 흐르게 되면 그 water block 안에서 각 부품들, 뭐 GPU나 CPU의 열을 받아서 냉각수가 더워지겠죠. 그 냉각수에 더워진 열을 이제 공기 중으로 배출을 시켜야 하지 않습니까? 그 배출을 시켜주기 위한 꼭 필요한 그 부품인 라디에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두 제품이 같은 360mm 라디에이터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360mm라고 하면은 흔히 사용하시는 120mm 팬이 이렇게 연달아서 3개가 장착되는 라디에이터를 360mm 라디에이터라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생긴 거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라디에이터라는 물건은 이렇게 생긴 물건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양쪽에 냉각수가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도록 포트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비쳐 보이죠? 이렇게 사이로. 이게 이제 이 사이로 공기가 지나가고 이 안으로 냉각수가 지나가면서 냉각수에 있는 열을 공기로 뱉어내게 됩니다. 자, 라디에이터가 있으면은 라디에이터 위로 공기를 흘려줘야겠죠. 물론 라디에이터만 있어도 어느 정도 미미하게 쿨링이 되긴 하지만 확실히 쿨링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라디에이터에다가 팬을 달아가지고 공기를 강제로 이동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라디에이터를 식히기 위해서 베로우사에서 나온 또 RGB 팬 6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베로우사에서 나온 RGB 팬 6개를 준비를 했고요. 라디에이터가 360mm 라디에이터가 2개니까 120mm 팬이 각각 3개씩 6개가 필요하겠죠. 팬 6개와 라디에이터 2개를 준비를 했고요. 이 라디에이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케이스 상단에 하나가 들어가고 케이스 옆으로 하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총 6개의 팬을 작동을 시켜가지고 안에 있는 CPU와 GPU의 열을 식혀주게 됩니다. 보통 라디에이터 용량을 선택하실 때는 CPU와 GPU 하나당 한 개를 최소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버클럭을 하시게 되면 한 개 반에서 두 개 정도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CPU와 GPU가 달려 있으니까 넉넉 잡아 두 개를 잡아도 4개 정도면은 최소를 만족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6개를 달게 되면은 좀 더 팬을 천천히 돌려서 조용하게 시스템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가능하면은 많은 양의 라디에이터를 달 수 있는 케이스를 사용하시는 편이 조용하고 시원한 시스템을 사용하실 수 있는 비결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지금까지 보여드린 각종 수냉 부품 사이에 냉각수가 흘러 다녀야겠죠. 부품과 부품 사이에. 그러니까 부품과 부품 사이를 연결해주기 위한 수로를 만드는 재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말랑말랑한 튜브가 아니라 이렇게 딱딱한 PETG 관을 사용을 할 거거든요. 이 PETG 관이 플라스틱으로 된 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얘를 사용을 해가지고 펌프와 블럭, 그리고 블럭과 라디에이터 이렇게 각종 부품 사이를 연결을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관을 이런 부품에 연결할 때 쓰는 부품이 또 필요하거든요. 걔들이 바로 피팅입니다. 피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기본적으로 그 PETG나 아크릴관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컴프레션 피팅을 12개를 준비를 했고요. 사실 이 시스템에서는 들어가고 나가는 게 한 세트니까 5세트, 10개만 있으면 되는데 얘를 6개씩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12개, 2세트 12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크릴관용 피팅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EK에서 나온 이런 피팅을 구입을 했고요. 얘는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칼라가 있고요. 여기 그 피팅 본체가 있고요. 여기다가 관을 집어 넣어 가지고 이 칼라를 조이게 되면 이 칼라와 피팅 본체 사이에 있는 그 오링이 꽉 물려지면서 관을 꽉 잡아주게 됩니다. 나중에 조립할 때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사실 저는 지금까지 Barrow 피팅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 의뢰하신 분께서 이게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고 하셔가지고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EK의 아크릴 PETG용 피팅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두 박스 총 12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피팅만 가지고는 실제로 완성된 작품을 만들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좀 보조로 사용되는 거를 몇 가지를 구입을 했어요. 여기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자, 얘는 아크릴용 피팅이 아니고 호스용 컴프레션 피팅이거든요. 이거를 하나 구입한 이유가 뭐냐면은 얘 배수로를 만들 때 호스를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배수로까지 이렇게 딱딱하게 고정이 딱 돼 있으면은 배수할 때 힘들기 때문에 배수로만 부드러운 튜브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부드러운 튜브용 피팅을 하나 준비를 했고요. 뭐가 나오나 봅시다. 방금 배수로를 얘기를 했죠. 배수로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막혀 있어야 되겠죠. 평소에 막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평소에는 이렇게 잠궈 놨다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열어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밸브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밸브 같은 경우는 좀 정밀도가 요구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좀 비싸지만 비츠파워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얘는 아쿠아 컴퓨터에서 나온 수온 센서거든요. 수온 센서인데 얘를 수로 중간에 연결해 주게 되면은 그 수로를 지나가고 있는 냉각수의 온도를 측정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머수로 많이 다시는데, 사실 머수로 달기보다는 라디에이터에 장착되어 있는 팬을 좀 더 정밀하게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이 수온 피팅이 꼭 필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라디에이터에 장착된 팬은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죠 아까? 냉각수에 있는 열을 공기 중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냉각수를 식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라디에이터에 달려있는 팬의 속도는 냉각수의 온도에 맞춰서 변화를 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왜냐하면은 CPU나 GPU 온도가 올라가더라도 냉각수 온도가 아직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굳이 팬을 빨리 돌릴 필요가 없거든요. 또 반대로 얘기를 하면 CPU나 GPU가 쉬어가지고 온도가 내려가더라도 냉각수가 뜨거울 때는 팬을 좀 빨리 돌려서 냉각수를 식혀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냉각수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이런 수온 센서가 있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수온 센서를 연결을 해가지고 팬을 제어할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한데, 다행히도 요새는 이제 메인보드에 온도 센서 단자가 달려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 특히 에이수스 보드 같은 경우에는 온도 센서 단자가 중급 보드 이상에는 거의 다 달려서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에이수스 보드 같은 경우는 잘 되어 있는 게, 에이수스 보드는 온도 센서를 연결을 한 그 단자의 측정치를 가지고 메인보드 단자에 달려있는 팬을 조절을 할 수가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세팅할 때 보여드리겠지만 수온 센서를 메인보드에 연결한 다음에 그 메인보드 팬 단자에 연결한 라디에이터 팬들을 그 수온에다가 연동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렇게 수온 센서 피팅을 준비를 했고요. 뭐가 나오는지 봅시다. 얘는 뭘까요? 얘는 잘 보이는가 모르겠네. 이거는 splitter라는 제품이거든요. Splitter는 말 그대로 수로를 두 개나 세 개로 나눠주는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왜 필요하냐면 아까 배수로를 단다고 했죠. 근데 배수로를 수로 중간에 배수 밸브를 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로는 이렇게 지나가고 중간에 배수를 달기 위해서 이렇게 나누어지는 splitter를 하나 구입을 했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밸브를 잠궈 놓으면 평소에 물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냥 지나가겠죠. 평소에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냥 물이 지나가고, 배수로를 열게 되면 배수로 쪽으로 물을 배수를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splitter하고 밸브를 조합을 해가지고 배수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splitter를 하나 준비를 했고요.
자, 이거는 이제 아까 배수로 끝에는 배수로에다가는 호스를 사용한다고 했죠. 호스 끝에를 이렇게 막아줄 때 사용하는 피팅이거든요. 그러니까 호스 끝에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꽂은 다음에 평소에 이렇게 플러그를 조여서 막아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뭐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배수 그 호스를 평소에는 분리를 해놨다가 필요할 때만 연결하게 연결해서 사용하도록 만들 거기 때문에 사실 얘가 필요하진 않은데, 그래도 호스 끝에 요거 달아놓으면은 좋을 것 같아서 하나 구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있는 나머지 부품들은, 얘들은 이제 이 사용되는 RGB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RGB 팬도 있고 RGB GPU 블록도 있고 RGB 이 물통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물통과 블럭, 팬들에다가 RGB 신호를 이렇게 분배해주는 케이블을 제가 몇 가지를 구입을 했습니다. 특히 베로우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에 달려있는 RGB 단자랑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변환 케이블이 하나가 필요해요. 그래서 변환 케이블 하나를 통해서 6개의 팬과 베로우사 팬이니까 다 같은 RGB 단자를 사용하겠죠. 베로우사의 6개의 팬하고 베로우사에서 나온 요 GPU water 블럭을 RGB를 구동을 시키고요. 나머지 이제 EK에서 나온 이 RGB 물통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 신호를 바로 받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RGB 분배선을 몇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laughs> 제 정신 좀 봐요. 제가 지금 다 찍어놓고 깜빡한 게 있어가지고 다시 지금 카메라를 켰거든요. 커스텀 수랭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걸 빼먹었어요. 자, 냉각수거든요. 자, 냉각수는 메이햄사의 X1 레드 제품을 준비를 했고요. 시스템의 크기가 좀 크기 때문에 1리터로 잘못하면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2리터를 준비를 했는데, 사실 1리터 조금 더 들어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여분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으니까 2리터를 준비를 했습니다. 냉각수 <laughs> 까먹으면 안 되죠. 자, 그럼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상당히 부품이 종류가 여러 가지죠. 자, 그래서 부품 소개가 대충 끝났고요. 나중에 이제 조립하는 걸 보면은 이 부품들이 어디에 들어가게 되는지 더 자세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부품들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커스텀 수랭 시스템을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개수 대백과 대사전의 대개수였습니다. 다음에 좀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laughs> 누구야, 씨.